어, 큐.
안녕하십니까, 아우디스트 황준영입니다. 어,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항상 차량을 앞에 두고 촬영만 했었는데, 어, 이번에는 처음으로 제가 이제 직접 이 A3 차량을 타면서 시승, 시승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소-, 소개시켜 드렸다시피 이제 에이쓰리란 차량은 아우디에서 가장 작은 세단이고, 커-, 그 트림 같은 경우는 컴포트인데, 어, 컴포트와 프리미엄 차이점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예, 소개시켜 드렸던 것처럼 뭐 내부 인테리어 트림이나 이런 것들 빼고는 거의 뭐 전혀 차이가 없다는 점. 그래서 이 주행 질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, 어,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A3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셨었는데, 아쉽게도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, 집 근처 전시장에 이제 시승차가 많이 보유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셔가지고, 제가 간접적으로나마 이 에이쓰리에 대해서 이 차량이 얼마나 컴-, 그 되게 효용성도 높고 그리고 또 되게 쉽게 운전할 수 있는지를 좀 이게 간접적으로나마 느끼실 수 있도록 어, 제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차량 자체가 워낙에 컴팩트하기에 지금 딱 제가 앉았을 때도 굉장히 어, 컴팩트하고 알맞는 자세로 이렇게 주행을 하실 수 있는 걸 보이, 보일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소음이 뭐 많이 그 실내라서 에어컨 소음이나 공조기 소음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, 어, 에이쓰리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실제로 탑승하셨을 때 주행하시면서 들리는 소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조용해요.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점은 차량 그 좀 이제 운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, 그리고 뭐 이제 막 면허를 따신 그런 뭐 젊은 분들도 차량 크기를, 그러니까 처음에 수입차를 입문하셨을 때 좀, 어, 중형 그런 크기를 만약에 타시게 되면은 이 주행하는 데 있어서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을 수가 있는데, 이 A3 같은 경우는 차량 자체 크기는 거의 아반떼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운전 스킬을 또 늘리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컴포트 트림인데, 어, 프리미엄과 차이점은 이렇게 인레이 부분이 달라지고, 이쪽 보시면 그 버추얼 콕핏 시스템, 이 디지털 클러스터가 좀 바뀝니다. 그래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, 어, 세부적인 정보를 볼 수 있는 그런 클러스터로 볼 수가 있고요. 이쪽에는 이제 에어컨 공조기들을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인데, 어, 에이식스 같은 경우는 이제 듀얼 스크린 매립형으로 이제 되어, 되어 있지만, 어, 에이쓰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조기 버튼이 이렇게 직관적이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전자식 터치를 되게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세요. 왜냐면은 주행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 온도를 내린다든가 이렇게 조작을 할 때 터치 방식으로 되었을 때는 이렇게 조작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되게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공조기 버튼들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주행하실 때에도 이 조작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특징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이 기어 노브 방식이 굉장히 다릅니다. 보통 기어 노브가 보면은 A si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각 그 기어 노브 형태로 나와져 있는데, 이 기어 노브는 어, A three 모델에 최초로 적용된 기어 노브이기 때문에 어, 손이 작으신 여성분들도 굉장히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주행을 하고 있는데 브레이크 담력도 굉장히 좋아요. 그러니까 A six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담력 굉장히 좀 민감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A three는 굉장히 부드러운 제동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전방 시야가 굉장히 탁 트여서 되게 주행하는 데 있어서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정말 뭐 나들이 갈 때나 아니면 친구분들과 이렇게 드라이브 갈 때 답답함 없이 주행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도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사이드 어시스트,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 어시스트가 안쪽 가장자리에 위치되어 있어서 고객님께서 주행을 하심에 있어서도 이제 양쪽으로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사고율을 줄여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보통 다른 차량 같은 경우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 미러 가장자리 끝, 아, 끝부분 쪽에 위치되어 있어서, 어, 안 보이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불빛 들어오고 있죠. 이렇게 확실하게 앞을 전방을 보고 있는 와중에도 이 옆 차선에서 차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A three 차량은 기본적으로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인데, 보시면 썬루프가 어, 이렇게 덮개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열, 열어야 되지만 지금 루프 자체는 자동으로 들어가 있어서 손쉽게 작동, 적용, 작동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차량 사이즈가 컴팩트하다, 어, 컴팩트해서 그런지 지금 이런 차선 이동할 때도 굉장히 편하게 부담 없이 이렇게 이동하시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백사 마력입니다. 그 대신 뭐 공차 중량이 굉장히 적다 보니까 되게 가벼우면서도 실제로 주행했을 때 이 밑에서 묵-, 깔려오는 약간의 묵직함이 있어서 뭐 코너링 할 때나 어, 고속 주행하실 때도 굉장히 안정성이 높게 느껴져요. 실제로 국산 차랑 많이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어, 같은 크기의 아반떼랑 비교했을 때는 시속 백이십, 백삼십 이상 속도로 이렇게 고속 주행하셨을 때, 어, 약간 좀 뒤가 털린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신다는 분들도 많으신데, 지금 A three 같은 경우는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, 뭐 백오십 킬로미터까지, 어, 고속으로 주행을 하셔도 전혀 이 흔들림이 없는 그런 주행 성능을 보여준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한 시라서 이제 점심시간이라 되게 차들이 많아서, 어, 좀 달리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, 요거는 제가 기회가 되면 winding 코스로 한번 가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실제로 이제 운전하시는 거랑 그 영상으로 보시는 거랑 차이가 많기 때문에 정말로 에이쓰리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거나 수입차를 구매하시지만 차체 크기가 좀 큰 차량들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꼭 한번 저한테 연락 주셔서 시승해 보시면 확실히 만족하실 그런 차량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짧지만 좀 간단하게 시승기를 한번 찍어봤고요. 어, 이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오월 달에 뭐 프로모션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한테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아우디스트 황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